네, 지금 각관을 이렇게 전부 다 치수에 맞게 제작을 해가지고 지금 어닝 뼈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쪽이 앞쪽이고 이쪽이 뒤쪽입니다. 그래서 여기 정확한 직, 직각이 나오기 위해서 지금 아빠가 삼각자로 정확한 직각의 위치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치수를 확인을 해가지고 직각을 맞춰서 용접을 해야지만이 정확한 치수대로 뼈대가 만들어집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 용접한 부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사이즈가 십에 이십 칼라 각관인데요. 되게 얇아요. 이게 제 손인데 이게 각관입니다. 이 정도로 되게 얇은 각관이에요. 이런 각관은 진짜 용접을 조금만 잘못을 해도 진짜 빵꾸가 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어, 조금은, 조금의 용접 실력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뒤쪽 그리고 여기 앞쪽 부분을 이렇게 뼈대를 연결을 시켜 줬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예쁜 어닝의 뼈대 형태가 이제 비로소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지금 이 동그란 철은 환봉이라고 하는데요. 이 환봉의 역할은 이제 어닝 원단을 뼈대에다 씌우고 이제 팽팽하게 조여줄 때 이 케이블 타이로 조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환봉에다가 케이블 타이를 이제 꽉꽉 조여줘서 이제 어닝 원단을 되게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이제 모든 뼈대를 만들었고요. 이제 칼라 각관에다가 이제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이제 하얀색 뼈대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지금 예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정, 고정 어닝 그 뼈대를 전부 다 만들고 페인트질을 다 싹 다 했습니다. 원래는 검정 색깔로 하는 게 가장 무난하, 무난하긴 한데 지금 어닝 원단 색깔이 아이보리색이어가지고 검정색으로 할 경우에 이게 아무리 바싹 말라도 조금씩 그 검정색으로 묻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얀색으로 전부 다 페인트칠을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뼈대가 되게 되게 좀 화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저 아이보리 원단을 이제 뼈대에 딱 씌울 겁니다. 그러면 되게 제 생각으로는 엄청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원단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재단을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여기 어닝 원단인데요. 어닝 원단 이게 아이보리색이에요. 아이보리색인데 여기 중간중간에 그 뭐 점, 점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아이보리 살짝 포인트로 나온 색깔이어서 되게 색깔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어닝 원단을 네, 지금 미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미싱을 해가지고 원래 천막 원단이 그냥 어 이렇게 생겼다면 천막 원단을 이렇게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 게 미싱을, 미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원단에 여기 띠방, 띠방을 지금 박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띠방의 용도는 저기 뼈대와 그리고 여기 어닝 원단에 원, 어닝 원단을 묶어줄 때 이 띠방으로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사이로 묶어주는 용도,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만약 이 띠방을 안 하고 그냥 어, 이 어닝 원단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케이블 타이를 묶는다면 그냥 원단이 찢어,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띠방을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네, 지금 고정어닝 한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꽉꽉 조여져서 이렇게 팽팽한 원단을 팽팽하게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추잡스럽잖아요, 케이블 타이가. 이거를 다 당겨주고 난 다음에 이 꼭다리 부분만 남겨둔 이 부분을 전부 다 자를 겁니다. 깔끔하게. 지금 고정 체형을 다 만들고 비, 비닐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지금 화물차로 이제 운송을 해서 이제 바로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네, 앵글을 이제 세 개를 네, 지금 부착을 시키려고 합니다.
세 개 딱 걸고 하면 돼.
이 앵글 위에다가 저 고정 어닝을 이제 얹힌 다음에 이제 고정을 해줄 예, 예정입니다. 네, 지금 작은 어닝 하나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벽체 쪽이 아이보리 색이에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아이보리 색으로 어닝을 맞춰줬습니다. 네, 이렇게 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쪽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코너철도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앵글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코너철 여기 하나랑 여기 또 하나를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어, 한 다섯 가지, 아니 다섯 개 아니면 네 개 정도의 앵글을 사용을 해가지고 보다 더 튼튼하고 짱짱하게 네, 이렇게 오래 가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끝부분, 끝부분에 맞췄는데 여기 벽이 제가 보기엔 좀 똑바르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좀 사이에 틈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이에 틈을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제 아낌없이 그냥 많이 뿌려주고 스크래프로 다듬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쪽까지 실리콘으로 전부 다 마감을 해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깔끔하게 스크래퍼로 마감을 해줘가지고 비가 들어올 일은 절대 없습니다. 고정어닝 그 좀 작은 거 있는데 그거 지금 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여기가 카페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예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 벽체도 아이보리 색깔이고 여기 어닝도 아이보리 색깔이어가지고 되게 좀 찰떡 같은 느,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닝도 첫 번째 어닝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닝이 예뻐서 카페와 잘 어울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